시간이 되었습니다. 반주에 맞춰 묵상하심으로 새벽 기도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십이 장 찬송 부르시겠습니다. 내 영혼의 극히 깊은 데서 맑은 가락 울려나네. 하늘 곡조가 언제나 흘러나와 내 영혼을 고이 싸네. 평화 평화로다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진보배로다. 나의 보화를 깨내어 가져갈 자 그 아무도 없으리라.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영혼의 평화가 넘쳐남은 주의 큰 복을 받음이라. 내가 주야로 주님과 함께 있어 내 영혼이 편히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이 땅 위에 험한 길 가는 동안 참된 평화가 어디 있나. 우리 모두 다 예수를 친구 삼아 참 평화를 누리겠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아멘. 함께 나누실 말씀요, 역대상 십오 장 십이 절 말씀, 하나님이 바라시는 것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시겠습니다. 말씀 보시겠습니다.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레위 사람의 지도자이니 길을 메어 올리라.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추수감사주일을 잘 보내고 또 이렇게 새벽에 나왔습니다. 우리가 주일에 고백했듯이 우리 삶 가운데 어느 것 하나 은혜가 아닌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 감사합니다. 입술로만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의 모든 것을 통해서 하나님 받아주시옵시고, 정말 우리의 삶 가운데 그 감사가 넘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이 새벽에 주님께 기도하며 간구하오니 그 모든 기도 제목 역시 감사로 바꾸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 일천 번제와 감사 예물로 드립니다. 주님, 그 손길 위에, 그 기도 제목 위에 아시오니 그 끝은 감사라고 대답할 수 있는 귀한 하나님의 기도 제목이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어, 그 우리나라의 이제 제일 유명하신 그 셰프 누군지 아시죠? 백종원. 네, 백종원 씨가 그 전에 했던 유명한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골목 식당이라고. 예. 식당을 찾아가서, 그것도 이제 골목이면 잘 안, 잘 안 된다는 얘기인 것 같아요. 골목, 골목에 있으니까 잘 안 된다. 숨어 있으니까. 하지만 맛집은 골목이라도 찾아가지 않습니까? 근데 이 골목 식당에서 이제 솔루션이죠. 어떤 것이 왜 안 돼서 여기 장사가 잘 안 되는 거냐에 대해서 그것을 풀어주는 과정에서 어떤 사람들은 그 백종원의 해법에 그대로 따라하는 사람이 있는가 반면에 고집을 피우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래도 이분이 정확하게 판단을 하고 뭐가 잘못됐는지 요거 요거 이렇게 해, 해보십시오라고 했던 가게들은 어떻게 됐나요? 웬만하면 다 장사가 잘 되고 사람들이 북적북적했습니다. 그 이후의 얘기인데요. 유튜버들이 이제 궁금한 거예요. 이게 그 사람들이 계속 장사가 잘 되나? 근데 어느 집은 이미 폐업해서 문 닫고 어느 집은 사람 발길이 끊었다. 그 이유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여러분? 잘 그 백종원이 가르쳐준 대로 잘 하면 되는데 자꾸 바뀌어요. 뭘 이렇게 넣거나 빼거나 좀 돈을 더 벌기 위해서 덜 하거나. 하지만 누구나 알까요? 손님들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하는 말이 맛이 변했다. 주인이 바뀌었나? 이런 말을 많이 들어보셨죠. 마찬가지로 신앙에 있어서도 기본기가 탄탄해야지. 그, 그것이 무엇입니까? 기본기가 탄탄하다는 말씀은 하나님 말씀대로 잘 이루어가냐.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살아감에 있어서 그 과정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 말씀, 그 기본기대로 살아가느냐에 따라 하나님의 복을 받냐, 하나님의 복을 받지 못하냐의 삶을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요, 다윗에 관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다윗인데요. 다윗이 제일 원했던 게, 왕이 되고 나서 제일 원했던 게 무엇인지 아십니까? 블레셋에서 뺏겼다가 돌아왔던 그 언약궤를 성전에 모시는 거. 그런데 한 번 실패해요. 왜 실패했죠? 그거를 수레에 끌고 오다가 웃사가 손을 대므로 인해서 그 즉시로 죽는 바람에 오베데돔이라는 집으로 석 달이나 모셔두게 됩니다. 하지만 그 석 달 동안 다윗은 어땠을까요? 막 기쁘면서 그걸 갖고 오는 가운데 다시 석 달이라는 시간이 생겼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웃사라는 아미나답의 아들이 죽음으로 인해서 되게 착잡했습니다. 그리고 빨리 이 언약궤를, 하나님의 언약궤를, 하나님의 전을 모시고 싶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제 그 석 달 동안 조용히 생각해 봅니다. 묵상해 봅니다. 왜 하나님이 진노하시고 왜 웃사를 치신 이유가 무엇인지 하나하나 문제를 살펴보게 됩니다. 여러분, 다윗의 동기는 되게 선했어요. 하나님의 언약궤를 아무데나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다윗의 성으로 잘 모시는 것. 하지만 과정에서 문제가 있었던 것이죠. 오늘 본문 말씀인데요. 십오 장 십이 절 십삼 절 보겠습니다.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레위 사람의 지도자이니 너희와 너희 형제는 몸을 성결하게 하고 내가 마련한 곳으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 궤를 메어 올리라. 전에는 너희가 매지 아니하였으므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니 이는 우리가 규례대로 그에게 구하지 아니하였음이라 하니. 여러분, 규례대로 하지 않았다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찢으셨다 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무슨 문제죠? 하나님의 궤를 옮길 때는 수레로 옮기는 것이 아니라 레위 사람들이 메고 옮기라고 분명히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이를 통해서 문제가 있었다는 것을 아시죠? 그래서 십사 절 말씀인데요. 읽겠습니다. 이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여호와 궤를 메고 올라가려 하여 몸을 성결하게 하고. 이 다윗이 두 가지의 문제를 발견합니다. 첫 번째는 뭐죠? 메고 가지 않은 것. 하나님 분명히 메고 가라고 했는데. 그리고 두 번째 뭐냐면 오늘 말씀드린 것처럼 몸을 성결하게 하고, 어깨에 매는 것과 또 한 가지는 몸을 성결하게 하는 것. 그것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죄가 되어서 이와 같은 결과를 맞았다는 것을 다윗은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찢으셨다. 그러므로 이에 대해서 다윗은 그걸 알고 당부합니다. 레위 사람들에게 너희 몸을 성결하게 하고 그리고 너희가 직접 메고 올라와라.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하루 일상이 이렇게 선하며 진실되기를 원합니다. 물론 동기는 선할지도 몰라요. 하지만 우리가 그것을 함에 있어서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한다면 하나님이 받아주실까요? 만약에 이것이 내가 선한 동기로 시작했다면 과정도 하나님의 뜻대로 해야 된다는 것이죠. 먼저는 내 마음과 몸을 정결하게 하고 그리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을 보여주셨던 분이 누구십니까? 예수님이시죠. 십자가의 고통을 과정을 지나가지 않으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없으셨어요. 그래서 마지막에 그 육체의 몸의 괴로우심을 하나님께 구하지 않습니까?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기를 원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뜻대로 되기로. 얼마나 고통스럽으면 이 십자가의 고통을 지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하지만 하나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과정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과정을 따르신 거예요. 만약에 십자가를 지지 않았다면 여러분과 저와 여러분은 이 자리에 있을 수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바라시는 삶의 과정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함께 말씀을 가지고 항상 묵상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거, 귀찮아서 건넜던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어떤 것을 불편해하고 어떤 것을 귀찮아했는지. 어떤 선교사님이 그래요. 궁금했어요. 어, 이 자기가 원하지 않는 그 선교지를 떠나고 싶은 거예요. 너무 힘들어서, 너무 그곳에 있고 싶지 않아서. 그래서 어떻게 나왔냐 그랬더니 하나님이 응답할 때까지, 말씀을 주실 때까지 그곳에서 계속 기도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셔야지 제가 움직일 수 있습니다라는 고백이에요. 그냥 옮길 수는 없지 않습니까? 내가 내 맘, 그게 내 맘대로 하는 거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면 옮기겠습니다. 비록 내가 원하지 않는 곳이었지만 우리 삶이 그, 그와 같기를 원합니다. 무슨, 무슨 일을 결정하고 무슨 일을 따를 때 하나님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으로 나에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삶이 이와 같이 하나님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따르겠습니다 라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무리 좋은 동기일지라도 하나님의 뜻이 아니거든, 하나님이 원하시는 과정이 아니면 우리가 내려놓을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어떤 일을 결정하고 어떤 일을 따를 때 하나님 저희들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시고, 말씀하지 않으면 움직이지 않겠나이다 라는 그 고백이, 그 삶이 우리 가운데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붙잡아 주시옵시고, 누구를 만나든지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귀한 복된 삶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계속해서 개인 기도하시다 돌아가시겠습니다.